시월 이십오일 키다리 아저씨께. 드디어 농구부에 뽑혔어요. 운동을 하다 보니 벌써 몇 군데 멍이 들었네요. 줄리아도 농구부에 들어오려고 했지만 떨어졌어요. 만세. 아저씨는 이따금 제 성질이 얼마나 못됐는지 아시게 될 거예요. 저는 대학이 점점 좋아져요. 친구들과 교수님들도 마음에 들어요. 음식도 훌륭하고 일주일에 두 번은 아이스크림을 먹지요. 아저씨께 매달 편지를 보내기로 했는데 이렇게 며칠이 멀다 하고 편지를 쓰게 되네요. 새로운 생활에 대해 달리 누구에게 얘기할 사람이 없으니까요. 아저씨께 아주 할 말이 많은 주디 에버트 올림. 십일월 십오일 키다리 아저씨께. 오늘은 아주 많은 것을 배웠어요. 기하학은 늘 어렵지만 재미있지요. 이제 어지간한 기하학 문제쯤 척척 풀 수 있답니다. 제가 새 옷에 대해 말씀 안 드렸지요. 얼마 전 여섯 벌이 예쁜 새 옷을 샀답니다. 누군가 입었던 헌옷 아니라 새 옷 말이에요. 새 옷을 거의 가져본 적이 없어서 몹시 흥분돼요. 고맙게도 프리차드 양이 옷을 골라줬어요. 분홍색 이브닝 드레스, 교회 입고 갈 파란색 드레스, 빨간색 드레스, 파티에 입고 갈 수 있는 분홍색 드레스, 시내, 시내 나들이 갈 때 입을 회색 드레스, 그리고 평소 학교에서 입을 평범한 옷 한 벌. 저는 고등학교 때 다른 애들이 입던 옷을 물려 입어 자주 놀림을 받았어요. 정말 끔찍한 경험이지요. 주디 에버트 올림. 추신. 아저씨께 답장을 기대하거나 귀찮은 질문을 하면 안 된다는 것을 알고 있어요. 그럼에도 정말 궁금한 것이 있네요. 아저씨는 나이가 아주 많은 분이니까요. 아니면 조금 많은 편이신가요? 대머리세요? 아니면 머리가 약간 벗겨지셨나요? 여자아이들을 싫어하는 키 큰 부자이면서 제게는 한없이 너그러우신 아저씨에 대해 좀 더 많은 것을 알고 싶어요. 아저씨는 도대체 어떻게 생기셨나요? 답장 주세요. 십이월 십구일 키다리 아저씨께. 제 질문에 대해 대답해 주시지 않네요. 이건 꽤 중요한 문제랍니다. 아저씨는 대머리세요? 아저씨께서 어떻게 생겼을지 상상해 봤지만 머리는 도무지 짐작할 수 없네요. 아저씨 초상화를 그린다면 머리카락을 그려 넣을까요? 아저씨 눈동자는 회색빛이고 눈썹은 마치 지붕처럼 돌출됐을 것이고 입술은 양쪽 끝이 약간 처져 심통이 난 것처럼 보이지요. 아저씨는 정말 심술궂은 노인이신가요? 예배 시간을 알리는 종이 울리네요. 오후 아홉 시 사십오 분, 늦은 밤. 밤에는 공부를 하지 않기로 새로운 규칙을 세웠어요. 그 대신 책을 읽을 거예요. 그 대신 책을 읽을 거예요. 다른 친구들은 어렸을 적부터 늘 책이 가까이 있었지만 고아원에는 책이 없었거든요. 저는 자라면서 너무 많은 것을 경험하지 못했어요. 친구들이 모두 아는 책들을 저는 읽어본 적이 없지요. 마더구스 동요집, 데이비드 코퍼필드, 아이반호, 신데렐라, 푸른 수염의 사나이, 로빈슨 크루소, 제인 에어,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 같은 책들을 읽어보지 못했어요. 루디야드 키플링의 시도 읽은 적이 없고요. 헨리 팔 세가 부인을 여러 명, 헨리 팔 세가 부인을 여러 명 두었다는 사실도 몰랐고, 셀리가 시인이라는 것도 얼마 전에 알았어요. 찰스 다윈이 이름 생소했고, 모나리자 그림 역시 한 번도 본 적이 없지요. 셜록 홈즈도 낯설기 짝이 없고요. 저는 최근에 그런 것들을 알게 됐어요. 새로운 지식을 아는 것은 정말 즐겁지요. 독서는 참 재미있어요. 저는 밤마다 방문을 닫은 채 편한 자세로 책을 읽고 또 읽어요. 지금은 알프레드 테니슨의 시와 허영의 시장, 루디야드 키플링의 산중야화, 그리고 웃지 마세요, 작은 아씨들을 읽고 있어요. 알고 보니 저는 작은 아씨들을 읽지 않은 유일한 여학생이더라고요. 그 사실을 아무에게도 털어놓지 않았지만 말이에요. 저는 지난달 용돈으로 은밀히 책을 샀어요. 이렇게 좀 더 시간이 지나고 나면 누가 책 이야기를 할 때 저도 그 내용을 이해할 수 있겠지요. 막 열 시를 알리는 종이 울리네요. 이 편지는 여러 번 중단되는군요. 토요일, 아저씨 기하학 공부에 더욱 열중했어요. 아주 어렵네요. 앞으로도 한동안 힘든 오르막길이 계속될 것 같아요. 일요일, 크리스마스 연휴가 다음 주에 시작돼요. 모두 마음이 들떠 어수선하네요. 저는 텍사스에서 온 한 친구가 집에 가지 않겠다고 해서 함께 대학에 남아있기로 했어요. 이번 크리스마스 연휴 동안 둘이서 멀리까지 산책을 다닐 계획이에요. 어쩌면 스케이트도 배울지 몰라요.
도서관에는 책이 산더미같이 쌓여 있으니 지치도록 읽어야지요. 그럼 오늘은 이만 줄일게요. 아저씨도 저처럼 행복하시기를 바라며 언제나 아저씨 곁에 있는 주디 올림. 추신. 제발 아저씨 머리카락에 대해 말씀해 주세요. 편지 쓰는 것이 귀찮으시면 비서에게 전보를 치라고 하셔도 좋아요. 메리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연휴가 끝날 무렵 키다리 아저씨께, 아저씨가 계신 곳에도 눈이 오고 있나요? 이곳은 보이는 것 모두가 하얗게 변했어요. 하늘에서 내리는 눈송이가 아주 커요. 지금은 늦은 오후라 해가 뉘엿뉘엿 지고 있지요. 저는 석양빛을 받으며 창가에 앉아 있어요. 얼마 전 아저씨가 보내주신 금화 다섯 개를 보고 깜짝 놀랐어요. 저는 선물을 받는데 익숙하지 않거든요. 아저씨는 이미 많은 것을 주셨는데 제가 또 다른 선물을 받을 자격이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럼에도 선물을 받아 행복한 것은 틀림없는 사실이지요. 아저씨가 주신 돈으로 산 물건들이에요. 약속 시간을 잘 지킬 수 있게 해줄 은시계, 매튜 아놀드의 시집, 보온 물병, 제 방이 추워서 꼭 필요한 무릎 담요, 글쓰기 연습에 필요한 원고지 한 묶음, 동의어 사전. 저는 작가가 되기 위한 준비를 하고 있답니다. 마지막 물건은 밝히고 싶지 않지만 말씀드릴게요. 실크 스타킹. 아저씨는 저희 모든 것을 아시는 분이에요. 사실 저는 줄리아 펜들턴 때문에 스타킹을 사고 싶었어요. 줄리아는 매일 밤 기하학 문제를 풀러 제 방에 올 때마다 실크 스타킹을 신고 소파에 다리를 꼬고 앉는답니다. 어찌나 부러웠는지요. 저도 줄리아가 휴가를 마치고 돌아오면 실크 스타킹을 신고 그녀의 방에 가서 다리를 꼬고 앉아 있으려고 해요. 아저씨, 저는 한심한 인간이랍니다. 아시겠지요? 하지만 저는 적어도 솔직한 사람이기도 해요. 아저씨는 이미 고아원 기록을 통해 제가 완벽하지 않다는 것을 계시겠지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는 금화 선물을 받고 정말 기뻤어요. 그것으로 산 물건들도 썩 마음에 들었지요. 저는 몇몇 친구들에게 가족이 선물을 보내왔다고 말했어요. 은시계는 아빠가, 무릎 담요는 엄마가, 보온 물병은 할머니가, 남동생은 원고지를, 언니는 실크 스타킹을, 이모는 시집을, 삼촌은 동의어 사전을 보내줬다고 얘기했어요. 아저씨께서는 기꺼이 제 대가족의 일원이 되어주실 거지요?
이제부터 제가 크리스마스 연휴를 어떻게 보냈는지 말씀드릴게요. 아저씨께서 제 학업에만 관심 있는 것은 아니리라 믿어요. 저는 텍사스 출신의 레오노라 펜튼이라는 친구와 함께 학교에 있었어요. 셀리만큼은 아니지만 저는 그 애가 마음에 들어요. 물론 아저씨가 저희 유일한 가족이니 누구보다 제일 좋고요. 레오노라와 저는 매일 시골길을 걸었답니다. 짧은 치마에 니트 재킷을 입고 모자를 쓰고는 여기저기 두루 둘러봤어요. 어느 날은 시내까지 육 킬로미터를 넘게 걸어가 카페에서 점심 식사를 하기도 했지요. 그날은 랍스터와 더불어 메이플 시럽을 곁들인 팬케이크를 먹었답니다. 정말 맛있는 식사였어요. 저는 여전히, 저는 여전히 대학 생활이 하루하루 즐거워요. 고아원과 너무도 다른 모든 것이 놀랍기 짝이 없지요. 그래서일까요? 저는 대학 캠퍼스에서 마치 탈옥수가 된 듯 자유를 만끽해요. 친구들에게도 자주 제가 얼마나 새로운 경험을 하고 있는지 말하지요. 마구 수다를 떨다가 자칫 말실수를 할 것 같으면 비로소 정신을 차리게 돼요. 고아원에서 보낸 어린 시절에 대해 솔직히 털어놓지 않으려니까 정말 힘드네요. 친구들은 너나 없이 자신의 어린 시절에 대해 자연스럽게 얘기하는데 말이지요. 다른 사람들에게는 못하는 말을 아저씨에게는 할 수 있어서 참 좋아요. 지난 금요일에는 사탕을 만들었어요. 크리스마스 연휴에 학교에 남아있던 학생들 전부가 일을 거들었지요. 학교의 주방은 꽤 넓어요. 저는 요리사처럼 하얀 모자를 쓰고 앞치마를 둘렀지요. 사탕을 만드는 일은 재미있었지만 이곳저곳 끈끈한 사탕가루가 늘러붙어 난감했어요. 주전자와 주방문 손잡이까지 온통 끈적거렸지요. 우리는 교수님들이 조용히 저녁 식사를 보내고 있는 교무실로 줄지어 들어가 교가를 부른 다음 사탕을 나눠드렸어요. 교수님들은 너희가 진짜 사탕을 만들었냐며 미심쩍어 하면서도 고마운 마음으로 받아 맛있게 드셨지요. 우리는 끈끈한 사탕이 입천장에 들러붙어 말을 하기 힘들어하시는 교수님들을 뒤로하고는 교무실을 나왔어요. 아저씨, 제가 이곳에서 얼마나 많은 것들을 배우고 있는지 아시겠지요? 크리스마스 연휴가 거의 끝나가고 있어요. 집으로 갔던 친구들이 돌아오면 정말 기쁠 것 같아요. 집에 간 친구들 이야기를 하니까 약간 외로워지네요. 이번 편지는 좀 길어졌어요. 아저씨가 싫어하지 않으셨으면 해요. 일단 말문을 여니까 멈추기가 어렵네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이제 곧 시험 기간이에요. 사랑을 담아 주디 올림.
추신. 아저씨, 사랑을 담아 라는 말을 인사말로 써도 괜찮지요? 저는 사랑할 사람이 필요해요. 그렇다고 리베트 원장님을 사랑할 수 없잖아요.